할렐루야. 네, <clears throat> 오늘은 43강이 되겠습니다. 43강 12지파의 분깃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43강 본문 말씀은 에스겔 48장 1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지파의 이름대로 이 같을지니라. 극북에서 헤들론 길로 말미암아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다메섹 지계에 있는 하살에논까지 곧 북으로 하맛 지계에 미치는 땅 동편에서 서편까지는 단의 분깃이요. 자, 1절에 이제 가장 극북의 첫 번째 기업을 받은 지파가 단 지파인데, 이 단 지파만 제가 1절에 읽어드렸지만 밑으로 쭉 보면은 그 12지파의 기업 분배한 것이 내용이 나옵니다. 자, 12지파의 기업 분배에 대해서 오늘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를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성전을 중심으로 12지파가 받을 분깃과 거룩히 구별하여 예물로 드리는 땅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장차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이며 장차 성도들이 받을 분깃이 어떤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이스라엘 원래 그 전체 땅의 중심은 에스겔 성전이듯이 새 예루살렘 성은 전 우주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공부할 때 자주 들었던 말씀이 우주의 중심은 지구고, 지구의 중심은 이스라엘이고, 이스라엘의 중심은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중심은 성전, 성전의 중심은 지성소, 지성소의 중심은 언약궤, 언약궤의 중심은 돌비다. 이렇게 우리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돌비는 우리가 사람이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써서 주신, 하나님께서 친히 써서 주신 그러한 이 기념물이 되겠습니다. 처음에 그 우리 교회 그 어떤 분이 이 몰래 이제 한 2달 동안 예배를 드리고 뭐 이상한 소문을 듣고 예배를 드렸겠죠. 근데 나중에 원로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이제 하는 말이, 제가 2달 동안 사실은 목사인데 몰래 이렇게 예배 드렸는데 하나 뭐 잘못된 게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 귀에 거슬리는 게 있는데 그게 다른 교회에서는 예수님, 예수님, 성령님, 성령님 그러는데 이 교회는 유독히 말씀하는데 그것이 조금 다른 교회하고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원로 목사님께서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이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모른다는 거죠. 예.
이게 이 말씀이 성부 하나님은 이런 분이고, 말씀이 성자 하나님은 이런 분이고, 말씀이 성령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말씀이 우선 이 모든 하나님의 이 역사를 알려줘야지만 우리가 바르게 믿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것이 1884년이죠. 예, 그렇다면은 1884년 전에는 대한민국에 하나님이 안 계셨겠습니까? 예, 우주에 충만하시다 그랬는데, 예. 그런데 왜 1884년을 기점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느냐? 그 전에는 복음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뭐 이렇게 봄, 가을, 겨울 이렇게 계절을 주시고 비를 주시고 해도 그냥 그 자연현상이라고 믿고 있었죠. 근데 복음이 들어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니까 이제 그때서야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의 시각으로 역사에 운행되는 것을 우리가 볼 줄도 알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기독교의 본질은 말씀이고 또 우리 이 모든 믿음의 역사는 말씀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뭐 교회 출근부 잘 찍는다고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 말씀의 도를 깨달아서 우리의 모든 심령이 타락하기 전으로 회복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에스겔 성전은 이 이스라엘 전체의 중심이었지만은 새 예루살렘 성전은 우주의 중심이다. 이렇게 공과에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그 12지파가 에스겔 성전을 중심으로 기업 분배를 받은 것을 우리가 말로만 이게 글로만 보다도 우리가 그 에스겔 그 성전 우리 사실 공과 맨 뒤에 나오면은 예, 그 있어요, 지도가. 근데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띄워졌어요? 예. 자, 우리가 그 에스겔 성전은 이 사해바다 가장 북단 고점에서 예루살렘이 조금 밑으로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조금 밑에가 예루살렘의 위치거든요. 예. 그래서 이 에스겔 그 성전은 예루살렘을 포함한 그 지역의 중심, 예, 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예루살렘 그 에스겔 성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보면은 이 예루살렘은 남쪽으로 좀 밑으로 내려와 있는 그 도시이기 때문에 북쪽이 더 많은 지파가 이 할당을 받죠. 그래서 북쪽이 5지파가 기업을 받고 남쪽이 5지파가 기업을 받아서 이 에스겔 그 성전을 중심으로 북쪽에 7지파, 남쪽에 3지파 이렇게 기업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에스겔 성전이 그 기업을 분배한 그 지도는요, 꼭 우리나라 버선발 같죠.
예, 생긴 게 우리나라 버선발 같아요. 예, 그래서 이때는 이스라엘이 가장 그 넓은 지역을 확보하고 있을 그때를 기점으로 아마 이 지도가 그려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에스겔 성전 맨 위쪽으로는 단지파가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단지파는 이스라엘 전체의 북쪽의 분기점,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뭐 단에서 애굽강까지 이렇게 북쪽의 분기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맨 위쪽에 단지파, 그 다음이 아셀지파, 예, 그 다음이 아셀지파, 그 다음에 납달리 지파, 므낫세 지파, 에브라임 지파, 루벤 지파, 유다 지파 해서 에스겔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맨 위쪽에 7지파가 기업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에스겔 성전이 있는 위치, 거기 지도를 보게 되면은 사해바다를 이 사해바다 왼쪽으로 이렇게 그 예물로 드린 땅이 있죠. 네, 예물로 드린 땅. 그러니까 이 예물로 드린 땅은 이 에스겔 성전을 포함해서 전체 25,000척, 25,000척 이렇게 전체를 예물로 드린 땅이다 그러죠. 그래서 그 예물로 드린 땅 이제 남쪽으로 베냐민 지파, 시므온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 갓 지파 해서 이렇게 그 12지파의 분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쪽에 7지파, 아래쪽에 5지파, 이것도 뭐 하나님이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이렇게 설정을 하셨을까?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거기 그 173페이지 중간에 전체 이스라엘 땅의 중심에 에스겔 성전이 있듯이 새 예루살렘 성은 전 우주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에스겔 48장 1절에서 7절은 북쪽 땅의 분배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고, 또 8절부터 22절까지는 중심부, 예, 땅의 그 분배의 그 중심부에 해당하고, 또 23절부터 29절까지는 남쪽 땅의 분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 중심부는 예물로 드린 땅으로 우리가 칭하고 있죠. 자, 이번 과에서는 12지파의 분깃이 어떻게 분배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물로 드리는 땅 중심부의 북쪽으로는 7지파가 분깃을 얻었다 그랬죠. 예, 7지파가 분깃을 얻었습니다. 예, 에스겔 48장 1절에서 모든 지파의 이름대로 이같을지니라. 극북에서부터 헤들론 길로 말미암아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다메섹 지계석에 있는 하살에논까지 곧 북으로 하맛지계에 미치는 땅 동편에서 서편까지 단의 분깃이요. 예, 또 단지계 다음으로 동편에서 서편까지는 아셀 분깃이고, 또 아셀 지파 다음으로 동편에서 서편까지가 납달리, 납달리 다음으로 동편에서 서편까지가 므낫세, 또 므낫세 다음으로 동편에서 서편까지는 에브라임, 에브라임에서 다음으로 동편에서 서편까지가 르우벤 분깃, 그다음에 이 가장 그 예물로 드린 땅 곁에 유다 지파가 이렇게 분깃을 얻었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예물로 드리는 땅 중심부에서 남쪽을 보시면은 다섯 지파가 분깃을 얻었죠. 예, 이 다섯 지파가 분깃을 얻어서 22절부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왕에게 돌리는 땅이 레위 사람의 기업 좌우편에 있는데 왕에게 돌리는 그 땅이 유다 지경과 베냐민 지경 사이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으로는 그 예물로 드리는 땅의 북쪽으로는 유다 지파고 남쪽으로는 베냐민 지파죠. 그래서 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예물로 드리는 땅 좌우에 이렇게 자리 잡은 것은 남유다를 형성할 때에 이 두 지파가 남유다의 그런 그 대표적인 그런 지파였죠. 예, 그 솔로몬의 범죄로 말미암아 남북으로 나라가 나뉘어질 때에 북쪽이 10지파, 남쪽이 두 지파인데 그 남쪽의 그 두 지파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항상 보면은 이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를 우리가 역대기의 그 족보에도 보면은 두 지파를 굉장히 그 귀하게 보시면서 몇 번씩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렇게 참 헌신하고자 각오하고 또 뜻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을 각오한 그러한 그 사람이라든가 어떤 단체라든가 절대로 잊지 않고 기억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때 당시 10지파가 우르르 북쪽으로 가는데 참 이 두 지파가 남아서 남쪽을 유다를 세운다는 것이 결코 뭐 이렇게 쉽진 않겠죠. 만약에 남북 전쟁이 일어나면은 10지파가 두 지파가 어떻게 감당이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성전을 지켜야 된다는 그런 그 일사각오 정신으로 남쪽에서 이렇게 나라를 형성한 두 지파가 이 에스겔 성전까지도 연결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175표 그 위에서 두 번째 줄 보시면요. 에스겔 성전 48장 23절에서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편에서 서편까지 베냐민의 분깃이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베냐민 다음으로는 시므온의 분깃이 되겠고 또 시므온 다음으로는 서편에서 동편까지 잇사갈 지파, 또 잇사갈 지파 다음으로는 동편에서 서편까지 스불론 지파, 이어서 스불론 다음으로는 갓지파를 이렇게 끝으로 해가지고 이 남쪽의 기업 분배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남쪽의 가장 끝 부분은 갓지파가 되죠. 예, 이렇게 해서 12지파를 그 에스겔 성전을 중심으로 분배를 하였습니다. 자, 세 번째 보시면은요, 각 지파의 분깃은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주게 됩니다. 예, 에스겔 48장 29절에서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분깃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비는 뽑아서 이렇게 당선이 됐지만 우리가 잠언 16장 1절 말씀 볼 때에 사람이 제비는 뽑으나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비 뽑아서 이 지역이 정해진 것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간섭하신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기업은 히브리어로 나할라로 상속받을 땅을 가리키며 분깃은 히브리어로 마할로케트로 할당받다, 반차라는 뜻이 되겠죠. 하나님께 할당받고, 예, 하나님께서 상속해 주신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업 분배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지계표를 움직이지 말라 그랬죠. 예. 그래서 이 기업 분배 받은 것을 이 뭐 각 집 기업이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계대 결혼법에 같은 지파 남자에게 결혼하면은 여자도 상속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므낫세 지파 후손한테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예레미야 31장에 보면은 이런 그 조상들의 기업을 지키려고, 예, 기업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고, 또 아합왕 때도 그 포도원을 지키겠다는, 예, 자기 기업을 다른 사람이 사거나 팔거나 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그 포도원을 지키는 그런 그 우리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믿음을 지킨 사람들은 자기 기업의 지계표를 옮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우리가 이 기업, 하나님께서 받아, 우리가 오늘날 뭐 우리 보이는 기업은 없죠. 예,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알려주신 우리의 기업, 이 분배의 분기점은 반드시 있죠. 그것이 뭡니까? 이 분별하는, 속된 것과 거룩한 것을 분별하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그어주신 그런 것은 우리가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기업을 지키는 자라고 인정해 주시죠.
자, 네 번째로 12지파의 분깃은 공평하게 분배되었습니다. 에스겔 47장 14절에서 내가 옛적에 맹세하여 이 땅으로 너희 열조에게 주마하였나니 너희는 피차 없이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 기업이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피차 없이는 히브리어로 이시케아흐로 각 사람은 그의 형제처럼 이란 뜻입니다. 이것은 누구나 형제이기 때문에 똑같이 분배하라는 뜻입니다. 예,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에스겔 47장 14절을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이 땅을 나누어 주겠다 엄숙하게 약속하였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땅을 공평하게 분배하여 너희 소유로 삼아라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이 에스겔 성전의 12지파에게 기업 분배를 하시고 그 기업을 너의 소유를 삼고 그 기업을 또 공평하게 분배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날 우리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믿는 자의 기업은, 우리 믿는 자의 기업은 천국이라 그랬죠. 그 천국에 소속된 천국 백성으로 지켜야 할 도덕관, 지켜야 할 물질관, 지켜야 할 그 모든 법도가 있죠. 그것이 우리가 기업을 지키는 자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지난 그 평강의 날 원로 목사님 그 영상 테이프를 말씀을 받았지만은 그때 하신 말씀이 이 주일을 지키는 것. 이 주일을 하나님의 눈동자가 머물고 하나님께서 너희와 만나주겠다고 약속하신 성전에서 주일을 지키라는 그 말씀을 굉장히 아주 무게 있게 아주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를 지나면서 이렇게 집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이제 좀 습관이 되다 보니까, 하나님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신데 꼭 교회를 가야 되냐 이렇게 자기 합리화시키고 편리적으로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그것은 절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나라적인 제도도 순종하라고 했기 때문에 나라에서 그런 규율이 정해질 때는 그것도 지켜야 되겠고, 그것이 또 완화돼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 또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것이 오늘날 우리는 뭡니까? 기업을 지키는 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이 12지파 기업 분배를 하고, 제가 신명기 33장에 이제 모세가 마지막으로 그 12지파에게 축복한 말씀이 있어요.
근데 그 12지파의 축복한 말씀을 신명기 33장에 보니까 거기에서 빠진 지파가 있었죠. 예. 그 신명기 33장에서 빠진 지파는 시므온 지파예요. 시므온 지파. 그래서 이 시므온 지파가 이렇게 12지파를 축복할 때에 왜 모세가 그걸 뺐는가? 그것은 이 광야 노정에 있어서 이 시므온 지파가 가장 앞장서서 이 백성들에게 음란을 행하게 하는, 예, 백성들의 도덕을 무너뜨리는 이런 짓을 앞장서서 했죠. 그래서 이 신명기 33장 보면은 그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축복에서 빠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또 신구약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입맞은 자가 기록되어 있는 요한계시록 7장을 보게 되면은 그 요한계시록의 7장에서는 어느 지파가 빠졌냐면은 에브라임 지파가 빠졌어요. 에브라임 지파가. 그래서 이 에브라임 지파가 창세기 48장에서는 야곱에게 얼마나 축복을 받았습니까? 에브라임은 차자임에도 불구하고 오른손에 장자의 축복을 받았는데 어떻게 요한계시록에서는 빠졌느냐? 그것은 에브라임 지파는 북조 이스라엘의 대표 지파였어요. 북쪽에 10지파가 간 북쪽의 대표적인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였는데 그 에브라임 지파, 이 에브라임 지파를 비롯해가지고 북조가 다 우상숭배를 했죠. 우상숭배. 그 우상숭배의 앞장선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예요. 그래서 이 에브라임 지파에 대해서 호세아서를 보게 되면은요, 굉장히 그 무섭게 말씀을 하시고 결국에 가서는 에브라임 지파가 이 신구약 결론에 가서 결국 빠지고 말았어요. 예. 이게 이 우상숭배를 한 지파는 절대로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오늘날 우리가 우상숭배가 뭐겠습니까? 하나님보다 앞세운 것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자식을 앞세운다든가 하나님보다 재물을 앞세운다든가 그런 것이 곧 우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런데 에스겔 48장에 보면 또 빠진 지파가 두 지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 기업받은 지파들을 제가 불러드렸지만 어느 지파 어느 지파가 안 보여요? 레위 지파와 요셉이 빠졌죠. 예. 레위와 요셉이 빠졌어요. 자, 그것은 이 레위는 예물로 드린 땅에 레위 지파의 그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물로 드린 땅이 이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맨 위에 부분은 레위 지파. 그러니까 그 레위 지파, 그 다음에 중간 부분은 제사장 지파. 그죠? 예. 성전이 있는 그 부분은 제사장들에게 주는 땅이고, 예. 맨 밑에 부분은 이제 왕에게 주는 땅이 되기 때문에 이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기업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민수기 18장 20절 말씀 보면은 이 민수기 18장 20절에서 소금 언약으로 내가 언약을 하겠다는 거예요. 소금 언약. 그거는 뭡니까? 영원히 변치 않는, 썩지 않는 이 언약으로 내가 언약을 하는데 이 레위 지파의 기업은 나 자신이다. 하나님 자신이 레위 지파의 기업이다. 예. 그래서 레위 지파는 에스겔 그 12지파에서 기업 분배에서 빠졌지만 예물로 드리는 땅에 레위 지파의 기업이 있다는 거예요. 요셉은 왜 빠졌는가? 이 요셉이 요한계시록엔 들어있거든요. 7장에는. 근데 이 에스겔 성전에서는 요셉이 빠졌습니다. 예, 그것은 왜 빠졌냐면은 우리가 역대상 5장 1절부터 3절 말씀 볼 때에 이 요셉은 영적 장자라는 거예요. 영적 장자. 즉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그런 영적 장자의 이 지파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기업을 받을 일이 없다는 거죠. 예. 영적인 사람이 이 땅에 무슨 기업이 필요하겠어요? 예. 그래서 이 요셉 지파는 영적인 장자로서 하나님께서, 그러나 영적 장자인 요셉의 이름은 없지만 장자에게는 두 배의 축복을 준다 그러셨거든요. 두 배의 축복을. 그래서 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이 므낫세가 에스겔 성전에서는 들어갔어요. 이 에브라임 지파가 이 계시록 7장에서는 빠졌었는데, 이 계시록 7장에서는 에브라임이 빠졌었는데 에스겔 성전에서는 들어갔어요. 에스겔 48장에서는 에브라임 지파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그것은 이 요셉의 이 영적 장자인 요셉이 두 배의 축복을 받는다는 말씀대로 이렇게 이 에스겔 성전에 요셉 대신 두 아들이 들어가서 기업을 받았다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은 너무 정확하시다는 것. 또 말씀하시면 반드시 그대로 성취하신다는 것. 이런 정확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알면 알수록 우리의 신앙이 정확해져야 되고, 알면 알수록 우리가 정직해져야 되고, 그런 사람들이 곧 에스겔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자가 되게 된다는 거죠. 에스겔 성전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거짓말 한다거나 정직하지 못하고 그렇다면은 아무리 공부를 해서 달달달달 외워도 하나님의 기업 분배에서는 상관이 없는 그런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구역장님들이 이런 그 공과를 잘 이렇게 기도하시며 준비하셔서 우리 구역원들과 꼭 예배를 드리시는데, 이제는 바쁘다는 핑계를 할 수 없는 게요. 구글 미트라든가 이런 그 줌을 이용해서 하면은 시간 공간 제한받지 않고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 구역 예배 안 드리고 뺀질거리던 구역원들도 한 번씩 그렇게 하면 재밌거든요. 예. 또 그렇게 뺀질거리던 미꾸라지 같은 이 구역원들이 그렇게 구역 예배 드릴 때 은혜를 받으면은, 예. 그러면은 우리가 또 한 심령을 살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구역장님들이 좀 열심을 하셔서 한 일주일 내내 연락하시고 안 드리는 분들 그렇게 하셔서 빠짐없이 구역 예배를 드릴 통해서 우리 구역 모든 남선교 회원들이 믿음이 다 아주 건강하게 살아서 역사하는 그런 우리 남선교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들 이제 에스겔 성전 기업 분배를 저희들이 아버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한 번 말씀하시면 반드시 성취하시고 한 번 하나님의 눈에 들면은 절대로 그 수고와 그 모든 중심을 잊어버리지 않고 축복해 주시고 갚아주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저희들도 말씀대로 하늘나라 기업을 상속받기 위하여서 버릴 것을 버리고 취할 것을 취할 줄 아는 날마다 자라가는 우리 남선교회 구역장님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감사함으로 손손 모아 헌금할 때에 바치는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삭과 같이 100배의 결실을 받는 그런 복된 손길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